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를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으로 높이 모신 여섯 돌세 즈음에서 러시아의 인터넷 잡지 홈페이지들이 지난해 그의 영상사진 문헌들을 모시고 김정은 영도자의 기상, 비범한 영도력, 미래를 사랑하시는 분 등의 제목으로 글들을 특집했습니다. 인터넷 잡지 리브저널은 김정은 최고사령관께서는 그 어떤 현대적인 무장 장비보다 병사대종을 가장 힘있고 귀중한 존재로 여기신다고 하면서 그의 끊임없는 군 현지 시찰은 병사들에 대한 뜨거운 사랑과 믿음으로 일관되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인터넷 잡지 렘취치는 조선의 김정은 최고령도자께서 지니신 여러 같은 후대 사랑이 많은 사람을 감복시키고 있다고 하면서 그의 숭관 후대관 미래관에 대해서 상세히 소개했습니다. 인터넷 홈페이지 빠뚜리오띠 모스크바는 조미 대결전에서 구사하시는 김정은 용도자의 활동 방식들이 도저히 그 답을 찾기 힘든 방정식으로 되어 있어 미국의 대조선 전략가들은 전전긍긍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인터넷 홈페이지 오늘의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은 김정은 각하의 영도 예술이 국제사회의 커다란 주목을 끌고 있다고 하면서 비범한 영도력을 지니신 김정은 영도자께서 계시어 조선의 강국 건설 위협은 빛나게 실현될 것이라고 전했으며, 이르쿠츠크주 동부 시비리 출판사는 천하를 뒤흔드는 초강경의 기상으로 공화국의 위력을 만방에 떨치고 하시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위대성을 칭송하는 글을 인터넷 홈페이지에 올렸습니다. 인터넷 홈페이지들인 그리폰 뿌레스지주, 그리폰 페루소날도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천출 위인상을 격찬했습니다. 사리원시 초급중학교 학생 소년들이 종방산을 답사했습니다. 종방산에 도착한 학생 소년들은 이곳에 깃든 위대한 수령님들의 불멸의 업적과 만경대 혁명 일가분들의 불멸의 사적에 대한 강사의 해설을 들은 다음 항일 빨치산 참가자들의 회상기 발표 모임을 진행했습니다. 이후 학생 소년들은 종방산 목란꽃을 비롯한 사적물들과 종방산성 남문 등 우리 민족의 슬기와 용맹을 보여주는 역사문화 유적들을 돌아보았습니다.
라곤 기계연합기업소에서 사상기술 문화의 3대 응용을 힘있게 벌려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특히 이곳 주강직장에서는 직장 안의 모든 일꾼들과 노동자들을 라곤의 10명 당원들이 지녔던 수령 결성의 정신으로 튼튼히 무장시키기 위한 사업을 짜고 들어 그들이 전세대 노동계급처럼 맡은 혁명과업을 결사관철해 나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곳 직장의 일꾼들과 노동자들은 과학기술의 위력은 곧 사회주의 강국 건설의 지름길이라는 것을 깊이 명심하고 과학기술 지식 수준을 부단히 높이는 한편 로보수와 관리를 책임적으로 해서 대상 설비 생산에 필요한 질 좋은 주강 소재들을 제때에 생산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 직장은 얼마 전 3대 혁명 붉은기를 쟁취하는 영예를 지녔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올해 신년사를 높이 받들고 장강군안의 중소형 발전소 전력 생산자들이 전력 증산의 동음을 높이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장강 2호 발전소와 장강 3호 국민청년발전소의 전력 생산자들은 물온천이 부족한 겨울철 조건에 맞게 발전기들의 교차 운전과 집중 가동 시간의 합리적 조절을 짜고 들은 한편 발전 설비들의 운전을 기술 규정과 표준 조작법의 요구대로 하고 물 관리를 잘해서 매일 계획을 넘쳐 수행하고 있습니다. 삼지연군에서 현지방송 분견대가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216사단 해산 삼지연 철길건설여단 함경북도련대 련대장 리일수 동무는 언제나 대중 속에 깊이 들어가 기술혁신운동을 힘있게 벌려 철길 건설에 이바지할 수 있는 수십 건의 기술혁신안들을 창안 도입해서 련대가 맡은 착굴공사를 완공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돌격대원들에 대한 뜨거운 사랑과 정성으로 치료활동을 힘있게 벌려나가고 있는 의료 일꾼들 속에는 216사단 해산 삼지연 철길건설여단 현장치료대 의사 홍인혁 동무와 그의 아내 안연심 동무도 있습니다. 건설장에 달려나온 때로부터 이들 부부는 지금까지 수십 명의 중환자들에 대한 수술과 집중치료 전투를 벌여 소생시켰으며 의약품들도 자체로 보장해서 환자 치료에 적극 이바지했습니다. 농사를 과학기술적으로 지어 알곡 생산 목표를 점령할 때 대한 당의 뜻을 받들고 강남군 장교협동농장에서 당연한 농사 차비를 실속 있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곳 농장에서는 작업반 분조간 사회주의 경쟁을 힘있게 벌이면서 모판 자재 준비를 다그쳐 끝내는 것과 함께 종보당 수십 톤의 자급 비료를 포전들에 내기 위해서 토양 구조와 영양을 개선하는 데 좋은 생물활성 퇴비 생산에 큰 힘을 넣으면서 흑보산 비료 생산도 적극 다그치고 있습니다.
또한 짧은 기간에 고름 생산과 실어내기를 완전히 끝낼 목표를 세우고 운반 수단을 총동원해서 매일 많은 고름을 논밭에 실어내고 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올해 신년사에 제시된 전투적 과업관철에 떨쳐나선 사리원 대성타월 공장의 일꾼들과 노동자들이 1월 인민경제 계획을 기한 전에 완수했습니다. 계획 수행기간 이들은 생산 조직과 지휘를 짜고 들고 과학기술과 기술 기능 수준을 부단히 높여서 자기 기대들에 정통하는 한편 다기대 운동을 힘있게 벌려 매일 계획을 넘쳐 수행했습니다. 또한 염색 공정들을 합리적으로 개조해서 염색 시간을 줄이고 실험 분석 설비들을 새로 갖추어 놓고 타월 제품의 질을 보장하기 위한 사업을 힘있게 내밀어 제품마다의 보다 아름답고 선명한 색깔을 보장했습니다. 이들은 지금 거둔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말리마 속도 창조의 불길 높이 생산 돌격전을 계속 힘있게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남승우 청년중앙상임위원회 부의장이 27일 온 민족이 뜻깊은 올해를 조국 통일사의 영원히 빛날 대전환 대사변의 해로 빛내기 위한 성스러운 투쟁에 한사람같이 떨쳐나설 때 대한 공화국 정부 정당단체 연합회의 호소문을 지지하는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담화는 호소문에는 절세의 위인께서 신년사에서 그어주신 가장 정확하고 선견지명한 이정표 따라 올해를 조국 통일사의 영원히 빛날 대전환 대사변의 역사적인 해로 빛내고야말 공화국 정부 정당 단체들의 철의 신념과 의지, 불같은 결의가 맥박치고 있다고 격찬하면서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원수님께서 제시하신 북남관계 대전환 방침을 튼튼히 틀어쥐고 나갈 때 나라의 통일과 민족 번영의 넓은 길을 열어나갈 수 있다는 억척불변의 신념과 승리의 신심을 안고 연합회의 호소문을 전체 청년 일꾼들과 재일동포들의 이름으로 전폭적으로 지지 찬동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남조선 인터넷 신문 자주시보에 의하면 남조선의 민중당 서울시당이 24일 언론중재위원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가지고 북남관계 개선을 파탄시키려는 보수 언론의 온당치 못한 행태를 규탄했습니다. 발언자들은 조선일보가 북의 겨울철 올림픽 경기대회 참가를 계기로 북에 대한 왜곡 과장 보도를 일삼으며 남북관계 개선에 심각한 장애를 조성하고 있다고 폭로하면서 일부 언론들이 보수 적폐 세력을 다시 부활시키기 위해 남북 화해가 아닌 대결, 평화가 아닌 군사적 대결을 부추기는 부당한 행위로 결의의 평화와 번영을 가로막고 있다고 까밝혔습니다. 그들은 보수 언론의 이러한 행위는 언론중재위원회가 규정한 허위 보도와 왜곡, 과장 보도 등에 해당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민중당 서울시당은 의견서를 언론중재위원회에 넘겨주었습니다.
남조선 인터넷 신문 자주시보에 의하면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소속돼 있는 민주노총 산하 공공운수노조 교육공무직 본부가 24일 청와대 앞에서 정부의 비정규직 철폐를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가지고 야외 농성투쟁에 돌입했습니다. 기자회견에서는 회견문이 발표되었습니다. 회견문은 청와대가 학교 비정규직에 대한 정규직으로의 전환을 올바로 실시하고 비정규직 해고 사태를 해결하라고 요구하면서 야외 농성투쟁 돌입을 선언했습니다. 참가자들은 학교 비정규직 제대로 된 정규직 전환과 해고 사태 해결 정부가 책임져라, 교육청은 각성하라, 교육청을 규탄한다, 비정규직 철폐하자, 이렇게 쓴 프랑카드와 구호판들을 들고 구호를 외치며 비정규직을 철폐할 것을 당국에 요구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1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신년사를 여러 나라와 지역의 인터넷들이 게재한 소식과 광명성절 경축준비위원회가 재중조선인 총연합회와 여러 나라에서 결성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역사적인 신년사에 제시된 전투적 밥을 높이 받들고 함경북도당위원회에서 도안의 모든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공화국의 전반적 국력을 새로운 발전 단계에 올려 세우기 위한 전인민적인 총공세에 한 사람같이 떨쳐 나서도록 조직 정치 사업을 진공적으로 벌려나가고 있는 소식과 평안남도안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원화지구의 농촌 마을들을 사회주의 선경으로 일신시키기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이고 있는 소식, 그리고 삼지연군을 감자농사의 본보기 단위로 농촌경리의 종합적 기계화를 완벽하게 실현한 표준 모범 단위로 꾸릴 때 대한 당의 호소를 높이 받들고 삼지연 군안의 일꾼들과 당원들과 근로자들이 군안의 모든 농장들의 포전을 규격 포전, 기계화 포전으로 만들기 위한 사업을 힘있게 추진하고 있는 소식을 싣고 28 직동 청년 탄광의 노동계급이 자력갱생의 혁명정신과 과학기술을 원동력으로 줄기찬 투쟁을 벌여 새해에 들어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1만 2천여 톤의 석탄을 증산하는 성과를 이룩한 소식과 세포 갱목 생산 사업소의 일꾼들과 노동자들이 첫 달 맡겨진 동발나무 생산 계획을 108%로 넘쳐 수행하는 성과를 거둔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우리 인민들을 그 어떤 역경 속에서도 불가능을 모르는 정신력의 강자로 키워주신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불멸의 혁명업적을 전하는 기사를 비롯해서 절세위인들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이 땅에 원수가 있는 한 무기를 놓을 수 없다, 이런 제목의 회상실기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년에 대중운동을 힘있게 추동한 혁신적인 당사업 기풍, 이런 제목으로 대중운동에서 옳은 방법론을 틀어지고 조직정치 사업을 짜고들어 많은 성과를 거두고 있는 김일성 종합대학 3중 3대 혁명 붉은기 류학부 초고당연회 사업을 소개한 기사를 비롯해서 여러 건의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4면에 나라 살림살이의 주인된 자각을 안고 전략투쟁을 힘있게 벌이고 있는 각지 일꾼들과 근로자들을 소개한 기사들을 비롯해서 여러 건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5면에 조선반도 핵문제 발생의 주범이며 핵전쟁의 원흉인 미국의 범죄적 정체를 폭로해서 쓴 글과 여러 건의 남조선 소식을 싣고 치료와 과학연구를 유기적으로 잘 결합시켜 나감으로써 의료봉사사업에서 새로운 혁신을 일으켜 나가고 있는 류경 치과병원 일꾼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6면에 미국의 몰락은 필연이다, 이런 제목의 글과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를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으로 높이 모신 여섯 돌세 즈음에서 여러 나라에서 경축 행사가 진행된 소식을 싣고 여러 건의 국제 소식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1면에 과학기술 중시기 풍이 온 사회에 차넘치게 하자, 이런 제목의 사설을 싣고 덕천지구 탄광연합기업소에서 벨트 콘베아 신설 및 개건공사가 적극 추진되고 있는 소식과 함경북도 리목관리국 아래 림산 사업소들에서 매일 산지 통나무 생산 계획을 넘쳐 수행하는 성과가 이룩된 소식, 그리고 각지 인민위원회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정규무력 건설에서 주체를 철저히 확립하도록 하시어, 이런 제목의 기사를 비롯해서 주체적 정규무력 건설에 싸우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불멸의 혁명 업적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항일 빨치산 참가자들의 회상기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년에 올해 알곡 생산 목표를 반드시 점령할 일념을 안고 당면한 농사 차비에 한 사람같이 떨쳐나선 각지 농업부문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의 노력투쟁 소식들을 싣고 백두 청춘의 슬기와 용맹을 남김없이 발휘하며 지난해 삼지연군 꾸리기에서 혁신적 성과를 창조한 216사단 백두산 영청년여단 지휘관들과 청년 돌격대원들의 투쟁을 소개한 기사와 당의 숭고한 인민사랑을 심장 깊이 새겨하는 각지 경공업 부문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생산에서 연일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4면에 우승의 금메달을 더 많이 쟁취해서 조국의 존엄과 영예를 빛내기 위해 지혜와 열정을 다바쳐가고 있는 체육부문의 일꾼들과 감독, 선수들을 소개한 기사들을 싣고 여러 건의 사회문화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5면에 조선평화옹호 전국민족연회 대변인 담화, 온 민족의 단합된 힘으로 미국의 무모한 핵전쟁 책동을 단호히 짓부셔버리자로 싣고 남조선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6면에 오늘 세계 진보적 인민들이 그 누구도 따를 수 없는 투철한 인민관을 지니시고 인민사랑의 소사시를 수놓아 가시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를 우러러 흠모의 목소리들을 투치고 있는 소식을 싣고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청년전위는 일면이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혁명활동 소식을 여러 나라와 지역에서 보도하는 소식을 비롯해서 중요 보도들을 싣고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 올해 신년사에서 제시하신 전투적 과업을 높이 받들고 오늘의 말리마 대진군에서 영웅청년의 불굴의 정신력을 남김없이 발휘해 나가고 있는 각지 청년들의 노력투쟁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졸세위인들의 불멸의 혁명 업적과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청년들에 대한 사상교양 사업을 말리마 시대의 요구에 맞게 참신하게 공세적으로 벌려나가고 있는 각급 청년동맹 조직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년에 전력 증산의 불길을 세차게 지피올려 경제강국 건설의 돌격로를 열어나가자, 이런 표지 아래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올해 신년사에 제시된 전투적 고압을 피 끓는 심장마다에 받아안고 산악같이 떨쳐나 전력 생산을 위한 투쟁의 앞장에서 청춘의 위용을 남김없이 과시해 나가고 있는 북창화력발전연합기업소의 청년들을 소개한 기사들을 사진들과 함께 싣고 계급교양 주제의 글을 편집했습니다. 신문 4면에 뜻깊은 2월을 앞두고 제국주의자들의 강권과 전행을 짓부시고 인류 자주위협 수행에 커다란 공헌을 하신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세계 진보적 인류가 더더욱 가슴 뜨겁게 돌이켜보고 있는 소식과 오늘도 세계 진보적 인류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를 인간사랑의 최고 화신으로 우러러 흠모하며 칭송하고 있는 소식, 그리고 조선평화옹호 전국민족연회 대변인 담화를 싣고 청소 불멸의 향도 중에서 장편소설 아침 노을을 연재했습니다. 평양신문은 일면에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혁명활동 약력을 나이지리아 단체가 인터넷에 게재한 소식을 비롯해서 중요 보도들을 싣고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신년사를 피 끓는 심장마다에 받아안고 일터마다에서 련일 집단적 혁신의 불길을 세차게 지피올리고 있는 평양시 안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의 투쟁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절세위인의 위대한 건군업적 만대의 빛나리 이런 제목으로 혁명전 동교양의 대전당 조선혁명박물관을 찾아서 쓴 참관기를 비롯해서 절세위인들의 불멸의 혁명업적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여러 건의 소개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높은 집단주의 정신과 고상한 경기 도덕 품성이 넘치는 체육무대 이런 표지 아래 뜻깊은 광명성절을 맞으며 시안의 곳곳에서 제23차 백두산상 중앙기관 일꾼 체육경기대회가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는 소식들을 싣고 조선평화옹호 전국민족연회 대변인 담화와 남조선 국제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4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신년사를 피 끓는 심장마다에 받아안고 우리식의 체육기술과 경기전법을 창조하기 위한 투쟁이 그 어느 때보다 힘차게 벌어지고 있는 시기에 지난 28일 광복거리에서 애호가들과 전문가들의 관심 속에 지역별 마라손 경기대회 평양시 지구 경기가 진행된 소식을 비롯해서 여러 건의 사회문화 기사로 싣고 장편 실화 소설 령장의 복음을 연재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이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드렸습니다.